선배 1분만.
1분만.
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2심 선고일이 3월 26일인데 너무 늦는다는 논란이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?
예. 그러니까요. 이게 이 2심 재판부가 2월 26일 날 최종 결심을 했어요. 그래서 사실은 2주 후면 3월 12일 아니면 3월 19일 정도에 선고할 줄 알았는데 3월 26일로 예상보다 1, 2주일 늦게 잡았어요. 이 재판부가 사실은 이 재판에 정말 몰입하겠다면서 3월 12일까지 신건도 안 받았고, 그래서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3월 12일쯤 2주 만에 판결문 쓸 거라고 생각했고 대부분 3월 19일로 생각했는데 왜 이렇게 늦어졌지? 라는 생각들을 많이 해요. 보통은 한 달 정도 판결문 쓰는 기간을 요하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이거는 1심에서는 대부분 다 다툴 걸 다퉜고 2심에 와서는 1심에서 바뀔 부분에 대해서만 판결문 쓰면 되니까 그렇게 시간이 안 걸릴 것 같은데 왜 그러지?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생각들을 하냐면 혹시 뭔가 바꿀 게 많아서 아니면 재판부의 판사들 사이에 의견 다른 게 많아서 조정하고 바꾸고 이런 게 꽤 있는 건가? 그렇다면 1심과 달리 이재명 대표, 이재명 피고인에게 유리한, 그러니까 무죄라든지 이를테면 굉장히 형량이 낮은 벌금 80만 원, 그래서 출마권이 안 막히는 이런 게 나오려고 그러나? 그렇게 걱정하는 분이 있어요. 근데 그런 우려의 소지가 아주 없는 건 아니지만 결론적으로는 그럴 가능성은 지극히 낮다. 이건 제가 뭐 방송에서도 얘기했지만 FIFA 랭킹 146위 사모아가 FIFA 랭킹 1, 2, 3위인 뭐 브라질, 독일, 스페인 이런 팀하고 축구를 붙었는데 이길 확률을 일 정도로 특히 백현동 국토부 협박은 빼박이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은 낮은데 그래도 3월 26일은 너무 늦다. 왜냐? 말씀 아시다시피 이걸 기점으로 석 달이고 과연 이재명 대표가 그 대선에 출마하느냐 마느냐가 혹시 탄핵이 인용돼서 대선 열리는 조기 대선과의 시점이 맞물리고 이게 정말 거의 반집승부, 눈 터지는 반집승부 같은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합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3월 26일이 좀 늦다는 생각은 저도 지울 수는 없어요.